안녕하세요, B씨입니다. 맑은 날씨를 확인하고 집을 나섰는데 갑자기 번개가 치더니 비가 내립니다. 뜨거움 속에 습함이 합쳐져서 정말 엄청난 위력입니다. 땀을 좀 닦으려고 손수건을 꺼내니 꽃잎이 툭 떨어지네요. 아, 이게 뭔가 길조 같은 느낌에 집에 돌아갈 때 복권이나 사갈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일본에서 이렇게 맑은 가운데 갑자기 비가 내리면은 여우가 시집가는 날이라고 합니다. 예, 한국에서도 호랑이 장가가는 날이라고 하죠. 예, 상호간의 결혼을 축하드리고 예, 비는 그만 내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너무 습하거든요. 그렇게 저는 우체국으로 향합니다. 아사쿠사 우체국은 이 많은 여행자들이 자국으로 선물이나 물건을 보내기 위해서 들르기도 해서 제법 손님층이 인터내셔널합니다. <laughs> 하지만 직원분들은 한마디도 영어나 외국어를 못하기 때문에 굉장히 곤란한 순간을 많이 목격할 수 있죠. 우체국에서 볼일을 다 보고 나니까 비가 그쳐 있었습니다. 다시 내려쬐는 해로 인해서 급속도로 습도가 올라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이게 정말 물의 호흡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숨을 쉴 때마다 촉촉해진 공기가 기관지의 모양에 따라서 느껴집니다. 진짜 덥습니다. 아니 뭐 뭘 먹을까 해도 이게 참 밥맛이 없어서 어떡할까 하다가 간식이나 먹고 들어가자 라고 해서 들렀습니다. 오렌지도리의 만간도입니다. 아사쿠사의 명물이죠, 명물. 바로 옆에 가게도 고구마 간식류를 취급하는 가게인데 그야말로 이 정면 대결의 최전방이라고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제가 과거의 에피소드에서도 한번 다뤘었거든요, 옆집은. 만간도는 이 천팔백팔십육 년에 창업한 고구마 간식을 만드는 가게인데 남녀노소에게 어필할 수 있는 굉장히 수수하고 부드러운 맛의 디저트를 제공합니다. 가게에는 작지만 이트인 스페이스도 있어서 갓 만든 거를 여기에서 먹는 걸 좀 추천합니다. 팔고 있는 과자들의 종류가 제법 다양하지만 그 루트는 고구마라는 점. 오케이, 그럼 바로 구매해 보도록 하죠. この이모킨をあのふたつと、あとあのソフトアイスクリームをひとつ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いらっしゃいませ。
정말 더운 날이었기에 참을 수 없었던 이 친구, 군고구마 아이스크림입니다. 굉장히 흔해 보이는 녀석인데 사실 이 친구는 하네다 공항 제이 터미널과 이곳 아사쿠사에서만 판매되는 나름 한정 메뉴입니다. 반은 바닐라 맛이고 반은 군고구마 맛이라서 고구마랑 우유를 같이 먹는 그런 맛입니다. 같이 데코된 이 크레페도 고구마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슴슴한 맛이라서 이 아이스크림과 조화롭습니다. 제가 과거에 소개했었던 이 옆집의 보라색 고구마 아이스크림보다는 고구마력이 좀 떨어집니다. 으아, 고구마! 이런 것보다 우유랑 군고구마의 조합에 그 콤보 공격 같은 느낌. 그래서 이거는 아마 고구마 안에서도 취향이 갈릴 것 같습니다. 이날 마침 진짜 너무 덥고 습했기 때문에 아, 이 차가운 아이스크림이 아주 꿀맛입니다. 잘 먹고 갑니다. 그렇게 느긋한 주말 저녁에는 이모킨 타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릇을 준비하고 이모킨을 까봅시다. 상당히 클래식한 포장이라서 재밌네요. 이렇게 크레페에 쌓인 모양인 이모킨입니다. 굉장히 수수한 모습의 이 친구 역시 녹차가 어울리겠죠. 그럼 잘 먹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음 냉장고에 보관을 해서 그런지 이게 포크로 잘라 먹기에는 좀 제법 탄력이 강해져 있어요. 아이 뭐 그럼 어때, 손으로 먹지 뭐. 그렇게 한 입 베어 먹어봅니다. 이 겉모습이 수수한데 맛도 굉장히 심플합니다. 고구마 으깬 거를 그대로 크레페에 감싸서 구운 거예요. 이 묘사 그대로의 맛이 납니다. <laughs> 이 크레페 부분은 거의 맛이 없고 무맛이고 이것도 고구마로 만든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먹다 보니 느낀 게 어르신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자극도 적고 부드러운 단맛의 그런 과자입니다. 예, 역시 가게에서 갖고 오는 걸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게 더 맛있었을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슴슴한 녀석을 좋아해서 제법 취향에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고구마다 보니까 제법 배가 부릅니다. 배에 차요 이게. 그리고 역시 예상대로 녹차가 잘 어울립니다. 맛있다. 맛있어 이거. 이게 좀 알고 싶지 않은 진실에 도착하게 됐는데, 이게 안에 내용물인 고구마 속은 인도네시아에서 <laughs> 제조가 된다고 합니다. 옆 가게가 고구마의 영혼까지 몰빵해갖고 재배부터 시작하는 걸 생각하면은 좀 차이가 느껴지네요. 그리고 이 친구는 생과자 수준으로 굉장히 유통기한이 짧아요. 이십사 시간밖에 없으니까요. 구매 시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케이, 잘 먹었습니다. 아, 진짜 오늘은 덥고 습했어요. 이런 날에는 역시 집에서 시원하게 에어컨을 틀어놓고 노는 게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게 토요일이다. 아, 근데 이제 팔월도 끝나가네요, 거의. 가을이 서서히 다가옴을 느낄 수 있게 좀 어서 시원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B씨는 아는 사람도 친구도 없는 도쿄 아사쿠사에서 살아갑니다. 다음 주에는 또 어디에서 무엇을 먹을까? 그곳에는 어떤 사연과 이야기들이 있을까? 나홀로 일본을 탐방하는 나날은 계속됩니다. 도쿄 곳곳에 멋진 장소나 숨은 맛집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꼭꼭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Hasta la próxima.